음, 오늘은 우리 집 텃밭을 찍어 보겠습니다. 마당인데, 작은 마당인데 계단 옆에 호박을 심었더니만은 호박이 이렇게 잎이 큽니다. 무슨 호박인지도 모르겠고 먹고 씨를 묻었는데 일단 났어요. 그래서 키우고 있습니다. 음, 저기 안에 막 호박이 열었죠. 이거는 밑에 호박이 안 열린 거는 수술인가 봐요. 수꽃. 그래서 제가 여기 이 꽃에 음, 꽃술을 찍어서 저기 호박에 또 묻혀놨습니다. 그래서 아마 호박이 저건 수정이 돼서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또 작은 호박 하나 있죠. 여기도 꽃이 벌어지면은 여기 수술에 있는 어, 꽃술을 또 찍어다가, 네, 암술에다가 호박에다가 묻히면 아마 호박이 될 것 같아요. 호박이 일단 두 개는 열릴 것 같네요. 한 그루에, 한 나무에. 어, 잘 크죠? 호박잎이 너무 커요. 이렇게 호박 큰, 호박잎이 큰 건 이제 처음 봐요. 자, 여기는 체리나무입니다. 올해 한 그루 사다 심었거든요. 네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는 가지. 가지도 보라꽃이 쫙 피어가지고 잘 자라고 있어요. 가지 작은 거 하나 열었는데 제가 따먹었습니다. 음, 여기는 선인장. 제가 손가락에 관절이 안 좋아서 관절이 툭툭 튀어나와서 그 어디서 얘기를 듣고 선인장 잎 이걸 잘 관리해가지고 갈아서 즙을 마셨더니만은 그게 다 손가락 관절이 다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손가락이 매끈합니다. 그래서 많이 효과를 보고 있어서 제가 집에 이식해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음, 초코베리. 초코베리 열매 이게 그 블루베리보다 더 좋다고 해가지고 갖다가 심었는데 자라기는 잘 자라고 열매도 잘 열어요. 이렇게 봄에 열었다가 가을에 새까맣게 될 때 그때 따서 저장했다가 저기 선인장 갈 때 같이 넣어서 갈아서 마시고 있습니다. 별 맛은 없습니다. 시큼하고 좀 쓴맛 나고 그렇습니다.
자, 여기는 방풍. 방풍나무 올해 한 다섯 개 하나 심었는데 하나는 별로 안 좋아요, 상태가 여기. 네, 자, 이제 고추입니다. 고추 너무 잘 열었어요. 이번 비에 아, 물을 머금고 잎도 너무 싱싱해 보입니다. 고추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 열 개 갖다 심었는데 빨간 고추를 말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예쁘죠? 아, 고추 열은 거 너무 예뻐요. 부추도 밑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가지를 한 나무 더 심었는데 얘는 음, 고추 가지가 하나 열었네. 둘, 두 개 열었네요. 밑에. 음, 예쁘죠? 넘어가지 말라고 어디 동그란 이런 게 있어서 제가 구해서 가지를 탁 감싸고 있습니다. 바람 불어도 아마 괜찮을 거예요. 자, 토마토입니다. 대추방울 토마토. 음, 열매 열은 거 보이죠? 예뻐요. 빨갛게 열어가지고 따먹을 때까지 잘 키워야지. 또 위에도 오, 예쁩니다. 여기 위에도 토마토 잘 열리고 있어요. 꽃도 또 피고 있고요. 여기는 소나무에, 소나무에다가 버팀목을 해서 이렇게 다 토마토를 올리고 있습니다. 제가 딱딱 묶어주고 있으니까 아마 음, 소나무하고 같이 소나무가 아마 없고 이렇게 자랄 것 같아요. 소나무야 고마워. 감사합니다.